빛 나중에 이제 빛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우리 세용이 저 아찌가 왜 무서워질까? 얘기해주면 이 형아가 떼찌떼찌 해줄게.
자,
3, 2, 1, 액션.
정서적인 교감? 그거 어떻게 하는 겁니까? 나도 좀 알려줘봐요.
우리 세용이 저 아찌가 왜 무서웠을까? 얘기해주면 이 엉아가 떼찌떼찌 해줄게.
목소리.
감독 이거 NG의 통과예요. NG의 통과예요.
웃으면 안 되는데.
그죠? 웃으면 안 되죠?
웃으면 안 되는데.
웃으면 안 돼요.
아, 다시 컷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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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컷.
한번
아, 한번 바꿔볼게요. 아, 역할이 잘 안 맞네. 3, 2, 1, 액션.
그 정서적인 교감 그거 어떻게 하는 겁니까? 나도 좀 알려줘봐요.
우리 재용이 아찌가 왜 무서웠을까? 이 얘기해주면 엉아가 떼찌떼찌 해줄게. 어?
아, 완벽했어, 완벽했어. 아, 자랑스럽다.
캐스팅. 정확히 감각이 있었네요.